이건 한 미백 치약 광고다. 먼저 첫 번째 광고. 십일 년차 흡연자 성훈씨의 누런 치아. 이런 흡연자의 누런 치아를 해결하려면 치아에 붙은 니코틴과 타르를 제거하고 재착색 방지까지 해야 한다고 한다. 하지만 이 니코틴과 타르는 끈적이는 그 특성 때문에 아무리 양치를 해도 잘 떨어지지 않는다고 한다. 그런데 한 회사가 연구 끝에 이 문제를 해결한 미백 치약을 개발했다는 거다. C사라는 회사가 개발한 이 치약에는 hydrogen peroxide와 hydroxyapatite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치아에 자극 없이 유해물질과 색소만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치아의 홈을 메꿔 재착색 방지까지 한다고 한다. 이미 이 치약으로 많은 사람이 효과를 봤다며 후기를 보여준다. 뭔가 대단해 보이는데 진짜일까? 이 치약의 또 다른 광고를 보자. 하루 두 번, 이 주만 양치하면 누런 이를 완벽하게 탈출할 수 있다는데 이 땡땡님의 실제 치아 사진을 공개하며 점점 하얗게 되는 과정도 인증한다. 치약 판매 페이지를 보자 이 미백 치약이 치과 미백 시술보다 더 싸고 더 간단하게 그리고 더 안전하게 미백을 할 수 있다는 비교까지 있다. 점점 하얗게 되는 실제 치아 인증 과정까지 있으니까 진짜 이 미백 치약 하나면 비싸고 무서운 치과를 가지 않더라도 치아를 새하얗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든다. 이 치약 브랜드를 운영하는 회사의 이름을 보기 전까진 말이다. 회사 이름 하나만으로도 신뢰가 무너지는, 아니 무너져야 하는 이 미백 치약의 진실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확인해 봐야겠다. 자, 시작하자. C사라고 하는 이 치약 브랜드의 이름은 클리너리다. 이 치약의 판매 페이지를 보면 클리너리 미백 치약이 의약 외품으로 허가받은 진짜 미백 치약이라고 적혀있다. 문장이 참 재미있다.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클리너리 치약이 유독 특별해서 의약 외품으로 허가받은 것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다. 하지만 사실 현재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치약 대부분이 의약 외품이다. 그러니까 클리너리 치약이 유독 특별해서 의약 외품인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치약은 의약 외품이어야 한다는 거다. 그러니까 치약이 의약 외품인 것은 당연한 건데 꼭 의약 외품을 강조하며 진짜라고 말하고 있는 건 운전면허가 있는 진짜 택시 운전사라고 말하는 꼴이라는 거다. 택시 기사를 하려면 운전면허가 있어야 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건데 말이다. 의약 외품으로 허가받은 진짜 미백 치약, 이 문장은 잘 모르는 사람을 속이려고 하는 얄팍한 그 의도가 보인다. 재미있는 건 또 있다. 광고에 나온 십일 년차 흡연자 성훈씨의 치아 사진은 판매 페이지 리뷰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다. 하지만 이 리뷰 이미지와 광고 영상 이미지의 치아색이 너무 다르다는 거다. 광고 속에서 치아색은 십사 단계라고 표시했는데 실제 리뷰 속의 치아색은 오에서 육 단계라고 볼 수 있을 만큼 훨씬 밝았다. 더 재미있는 건 클리너리 미백 치약을 이 주간 사용하고 확실히 차이가 있다고 말하며 비교 사진을 올려놨는데 이 비교 사진을 보면 사진의 밝기 자체가 다른 게 보인다. 아랫입술에 일어난 각질과 인중의 잔털까지 같은 걸 보면 이게 과연 진짜 이 주 간격으로 촬영한 사진이 맞는지조차 의심스럽다. 이런 식의 리뷰는 한두 개가 아니다. 이렇게 밝기를 조절해 치아가 밝아진 것처럼 조작된 조잡한 리뷰가 많이 보인다. 그러니까 이런 조작 된 조잡한 리뷰를 가지고 광고에서 효과를 본 사람들로 조작해 소개하고 있다는 거다. 광고에선 C사, 그러니까 클리너리는 연구 끝에 이 치약을 개발했다고 했다. 이 치약에는 hydrogen peroxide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치아에 자극 없이 유해물질과 색소만을 제거한다고 한다. 이것 또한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클리너리가 진짜 연구 끝에 뭔가 대단한 새로운 성분을 개발했다고 착각할 수도 있다. 하지만 이 hydrogen peroxide라는 건 클리너리가 개발한 특별한 성분이 아니다. Hydrogen peroxide는 우리말로 과산화수소다. 그리고 이 과산화수소는 대표적인 치아 미백 성분으로 대부분의 치아 미백제의 주 미백 성분이다. 게다가 치아의 홈을 메꿔 재착색을 방지한다는 hydroxyapatite라는 성분 또한 클리너리가 개발한 성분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치약에 사용되어 온 성분이다. 클리너리는 탁월한 미백 효과, 양치만으로 완성되는 하얀 치아라고 말하며 클리너리 미백 치약이 치과 미백 시술에 비해 더 싸고 더 간단하게 그리고 더 안전하게 미백을 할 수 있는 것처럼 광고하고 있다. 치과에서 시술하는 미백제의 과산화수소 농도는 보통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다. 과산화수소의 농도가 높은 만큼 미백 효과가 좋고 즉각적으로 나타난다. 그런데 농도가 높은 만큼 위험하기 때문에 시술할 때 주의가 필요하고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. 그런데 클리너리 미백 치약은 과산화수소수의 농도가 삼십오 퍼센트라고 표기했다. 치과에서 시술할 정도의 농도라는 거다. 그런데 농도가 높음에도 부작용에 안전하다고 한다. 또 이것만 보면 치과 시술 미백제만큼의 농도로 미백 효과는 뛰어나면서도 치과 시술보다 더 안전한 치약을 개발했다고 생각할 수 있다. 하지만 의약품 통합정보 시스템에서 클리너리 치약을 검색해보면 과산화수소수 삼십오 퍼센트의 분량이 이 점 일사 그램만큼 들어갔다는 걸 알 수 있다. 이걸 계산해보면 과산화수소의 농도는 백 그램당 영 점 칠오 그램, 그러니까 실제로 들어있는 과산화수소의 농도는 영 점 칠오 퍼센트라는 거다. 택도 없는 수치다. 치과에서 하는 미백 시술은 십 퍼센트 농도 이상의 미백제를 치아 위에 그대로 도포해 방치한다. 그러나 미백 치약은 칫솔질을 하며 물과 침이 섞이고 뱉기까지 하기 때문에 실제 농도는 영 점 칠오 퍼센트보다도 훨씬 더 떨어질 수밖에 없다. 그렇기 때문에 클리너리 미백 치약은 치과 시술만큼의 미백 효과는커녕 미백 효과 자체를 기대하기 어렵다. 그럼 이 두 번째 광고에서 이렇게 실제 치아라며 이 주 만에 하얗게 되는 걸 인증한 광고는 어떻게 된 걸까? 진실은 이 첫 번째 광고의 마지막 장면에 있다. 첫 번째 영상의 마지막 장면, 하얀 치아를 드러내며 웃는 이 여성과 두 번째 광고의 이 땡땡님의 실제 치아라는 이 여성을 비교해보면 백 퍼센트 일치하는 같은 사람, 같은 장면이다. 그런데 재밌는 건 같은 사람, 같은 장면인데도 불구하고 한쪽은 치아가 누렇고 한쪽은 하얗다는 거다. 그러니까 클리너리 치약으로 이 주 만에 치아가 하얗게 됐다며 과정을 인증하고 실제 치아라며 광고한 이 영상은 조작된 사기 광고라는 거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 클리너리 브랜드를 운영하는 곳은 주식회사 이삼오구, 대표는 주재형, 박종호입니다. 서울대 출신인 주재형, 박종호 대표는 그 똑똑한 머리로 현재 십수 개의 브랜드를 만들어 사기 광고를 하며 수년간 천억 원에 달하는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. 남자 성기가 커질 수 있다는 크림으로 사기치는 왕자 크림, 여자 성기의 탄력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앰플로 사기치는 큐리셀, 여드름과 흉터를 제거할 수 있다며 사기치는 셀라딕스, 이중턱을 없앨 수 있다는 제품으로 사기치는 데일리 원더, 통풍, 치매, 당뇨, 비염 등 질병을 해결할 수 있다고 사기치는 웰릿 등 이 모든 사기 브랜드가 이삼오구가 운영하는 브랜드입니다. 이 이삼오구는 여러 사기 광고, 사기 제품에 대해 호갱구조대 채널에서 이미 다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여전히 사기 광고를 지속하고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. 이삼오구의 주재형 대표는 과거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이삼오구가 더 많이 알려져서 이삼오구 다닌다고 했을 때 좀 더 알아볼 수 있는 회사가 되면 좋겠다고 말입니다. 이건 저도 주재형 씨와 같은 생각입니다. 앞으로 이삼오구가 사기 기업으로 더 많이 알려지고 이 사기 기업을 만든 사람 주재형, 박종호라는 사람이 잘 나가는 기업의 능력 있는 씨이오가 아니라 잘 속이는 기업의 양심 없는 씨이오라는 것. 천억 매출 성공 비결이 다른 어떤 대단한 능력이 아니라 사람들을 속일 수 있는 뻔뻔함이 그 능력이었다는 걸 더 많은 분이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제가 힘을 보태겠습니다. 사망여우였습니다.